다르빗슈와 오타니, 이 두 선수의 대결은 그저 단순한 맞대결이 아니었습니다. 다르빗슈는 오타니에게 메이저리그 진출을 고민할 때 투수로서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충고했었습니다. 다르빗슈 본인도 메이저리그에서의 경험을 토대로 이러한 조언을 했지만 결국 오타니는 그 조언을 뛰어넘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선수는 가을 야구에서 처음으로 맞붙었고 결과는 다르빗슈의 완승이었습니다. 오타니는 다르빗슈와의 세 번의 대결에서 삼진, 1루 땅볼, 그리고 또다시 땅볼에 그치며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다르빗슈는 오타니와의 대결에서 구속을 최소화하고 변화구를 주로 던지며 완벽하게 상대를 제압했습니다. 오타니를 상대했던 다른 투수들 역시 높은 포심이 위험하다고 했지만 다르빗슈는 이를 완벽하게 회피하며 오타니를 철저하게 무력화시켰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오타니가 고등학교 선배인 기쿠치와의 대결에서는 홈런을 3개나 쳤지만 다르빗슈를 상대로는 통산 8타수 1안타, 그리고 3개의 삼진을 당했다는 점입니다. 다르빗슈는 2022년 포스트 시즌에서 2승 1패, ERA 2.88을 기록하며 뛰어난 활약을 펼쳤고 이번 경기에서도 7이닝 동안 3피안타 무실점으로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그는 메이저리그와 일본 프로야구를 통틀어 통산 3,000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며 여전히 그 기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샌디에고 선수들 역시 다르빗슈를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프로파는 프리먼의 2루타 타구를 홈런으로 만들기 위해 뛰어난 수비를 선보였고 타티스는 평소 수비가 약하다는 평을 들었지만 이날은 호수비로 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처럼 팀 전체가 다르빗슈를 도우며 경기는 샌디에고의 분위기로 흘러갔습니다. 타티스는 1회에 솔로 홈런을, 2회에는 페랄타가 투런 홈런을 때려내며 경기 초반부터 다저스를 압도했습니다. 다저스도 곧바로 반격을 시도했지만 럭스의 희생 플라이로 1점을 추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반면 샌디에고는 메릴의 투런 홈런과 보가츠의 back-to-back 홈런으로 경기를 확실히 지배했습니다. 경기 말미에 샌디에고는 홈런 6개를 기록하며 포스트 시즌 팀 기록을 세웠고 타티스는 이 경기에서 두 번째 홈런을 기록하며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오타니는 이날 다르빗슈를 상대로 아무런 반격도 하지 못했고 삼진을 포함한 여러 차례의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다르빗슈를 상대로 계속해서 고전하며 통산 11타수 1안타 6삼진의 기록을 남겼습니다. 경기는 샌디에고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났고 다르빗슈는 메이저리그에서 2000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며 여전히 뛰어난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